그날 말이야. 선우 옥상에서 떨어진 날.
그날 뭐?
선우 안 만났어?
안 자고 뭐해? 잠이 안 와?
지금 자려고요.
이리 와봐. 할아버지가 아빠한테 자주 해주시던 말씀이 있어. 인간은 인생에서 출발점이 어디인가가 중요하다고. 그때 인생은 이미 결정이 나는 거니까. 넌 최상부에서 태어났어. 네 잘못이 있다면 그런 거야. 최상부에서 태어난 리더라는 거. 무심코 그냥 던진 말도 리더의 말은 명령처럼 느끼는 그 애들의 노예 근성도 다 타고난 거야. 바꿀 수가 없지. 태생이니까. 리더는 대범해야 돼. 누가 뭐라고 하든 그런 거 신경 쓸 거 없어. 다 하찮은 일이야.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앞만 보고 가. 네 앞길을 막는 게 있다면 그게 뭐든 아빠가 다 치워줄 테니까. 그만 자.
네.
아빠.
안녕히 주무세요.
그래.